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사업장이 여러 개일 경우 하나의 사업자로 세금 신고를 보다 간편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사업자 단위 과세 제도입니다. 두 개 이상 사업장이 있는 사업자가 사업자 단위로 본점 또는 주사무소 관할 세무서장에게 등록한 경우 사업자 등록, 세금계산서 발급, 부가가치세 신고 납부 경정 등의 납세 의무를 본점에서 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사업자 단위 과세의 사업자 등록 신청은 사업장이 둘 이상인 사업자는 본점 주사무소를 관할 세무서장에게 등록할 수 있습니다. 사업자 단위 과세 사업자 등록 신청 서류는 신규인 경우에는 사업자 등록 신청서와 사업자 단위 과세 사업자의 종된 사업장 명세서가 필요하며, 계속사업자인 경우는 사업자 등록 정정신고서, 사업자 단위 과세 등록 신청서가 필요합니다. 그럼 사업자 단위 과세 제도에 대한 자주 묻는 질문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동사업자의 경우에도 사업자 단위 과세 제도의 적용을 받을 수 있을까요? 두 명 이상의 개인이 하나의 손익분배 비율로 둘 이상의 사업장에서 사업을 공동으로 하는 경우 사업자 단위 과세 제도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둘 이상 사업자를 둔 간이과세자의 경우도 사업자 단위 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을까요? 각 사업장으로 보는 것으로 간이과세 적용 여부는 모든 사업장의 수입금액을 통산하여 판단되니 간이과세 사업자의 경우 사업자 단위 과세 제도에서 분리할 수 있습니다. 사업자 단위 과세 사업자의 종된 사업장에서 매출 시 세금계산서는 발행 가능한가요? 세금계산서는 본점 또는 주사무소의 상호 소재지를 기재하고 비고란에 실제 공급하는 종된 사업장의 상호와 소재지를 기재하면 됩니다. 사업자 단위 과세 적용 시 유의사항입니다. 개인 사업자의 전자세금계산서 의무 발급 기준 적용에 있어 전체 사업장의 공급가액을 합한 금액으로 판정한다는 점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급에 따른 세액공제는 모든 사업장의 발급금액을 합산하여 적용되니 연간 한도 천만 원은 사업장별이 아닌 사업자 단위로 적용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액공제에서 불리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간이과세자의 납부의무면제도 모든 사업장의 수입금액을 통산하여 판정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업자 단위 과세 적용의 경우 통합재무제표가 작성되어지므로 신용보증기금 등 금융권 대출거래에 있어 종전 사업장별 사업실적이 인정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지방자치단체의 입찰 참가 자격에 있어 해당 지방에 소재하는 기업에 한하도록 하는 등 제한이 있는 경우 입찰에 참여할 수 없게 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업자 단위 과세 제도를 살펴보았습니다. 신고에 있어 여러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의 경우 사업자 단위 과세 제도를 이용하면 편리한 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세액공제나 기타 단점도 존재하니 잘 판단하셔서 편리한 세정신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